2020년 1월 12일 주님 세례 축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느님께서 지금 이 순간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느껴봅시다. 사랑하는 예수님, 오늘 저는 특별한 방법으로 당신에게 청합니다. 매번 저는 당신의 도움을 청합니다. 하지만 오늘 저는 그저 당신의 현존 안에 머물고 싶습니다. 제 마음이 당신의 사랑에 응답하게 해 주십시오. 나 자신의 욕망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는 은총을 주님께 청합시다. 나는 자유롭습니다. 이 문장을 글에서 볼 때마다 어떠한 경이로움, 자유에 대한 놀라운 감정이 제 안에서 떠오르는 것 같습니다. 하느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내 삶의 자리에서 주님께서 함께 하셨던 흔적을 의식해 봅시다.
주님, 당신께서는 잠들어 쉴 수 있는 밤을 제게 주셨습니다. 제가 깨어날 때에 저를 향한 당신의 선하심을 잊지 않게 해 주십시오. 제가 당신의 축복을 다른 이들과 나눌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려고 갈릴레아에서 요르단으로 그를 찾아가셨다. 그러나 요한은 제가 선생님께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선생님께서 저에게 오시다니요 하면서 그분을 말렸다. 예수님께서는 지금은 이대로 하십시오. 우리는 이렇게 해서 마땅히 모든 의로움을 이루어야 합니다. 하고 대답하셨다. 그제야 요한이 예수님의 뜻을 받아들였다. 예수님께서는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셨다. 그때 그분께 하늘이 열렸다. 그분께서는 하느님의 영이 비둘기처럼 당신 위로 내려오시는 것을 보셨다. 그리고 하늘에서 이렇게 말하는 소리가 들려왔다. 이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 내 마음에 드는 아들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죄 때문에 세례를 받으러 오신 것이 아니라 세례자 요한이 시작한 인류의 회심 과정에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하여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마땅히 모든 의로움을 이루어야 합니다. 라는 말씀에 담긴 뜻은 우리 모두 지금 세례를 받아서 하느님께 마음을 열고 용서와 치유를 받는 길을 함께 가야 합니다. 라는 뜻일 것입니다. 우리가 참회하기를 가장 꺼렸던 적이 언제였습니까? 또 무엇 때문에 그렇게 참회하기를 피했습니까? 하늘에서 들려왔던 소리는 이 사람이 바로 구세주다. 그는 내 마음에 드는 이다. 이거나 이 사람이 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왕이다. 그는 내가 마음에 드는 왕이다. 가 아니었습니다.
들려왔던 소리는 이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 내 마음에 드는 아들이다 였습니다. 물론 예수님은 구세주이시며 하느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그리스도 왕이십니다. 그런데 하늘에서 들리는 소리는 직위가 아니라 아버지와 아들 간의 친밀한 사랑의 관계를 이야기합니다. 하느님께서 우리를 어떤 심정으로 바라보시고 어떤 관계를 맺고 싶어 하시는지 당신은 느낄 수 있습니까? 잠시 묵상합시다. 우리가 의식하지 못했던 순간에 당신께서 우리를 등에 업고 안전한 곳으로 인도해 주셨음을 우리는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의 암흑과 같은 시간에 우리를 버틸 수 있게 했던 힘이 바로 당신이었음을 고백합니다. 당신과 대화하고 싶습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